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오늘은 메타의 새로운 AI 모델이죠. V-JEPA 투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에 나눠보겠습니다. 이게 또 로봇공학이나 자율 시스템 같은 분야에 어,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V-JEPA 투가 대체 뭐고 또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한지 좀 명확하게 알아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V-JEPA 투 이게 정확히 뭔가요?
네, 그게 기본적으로는요, 어, 물리적인 세계를 이해하고 또 예측하고 이걸 바탕으로 계획까지 세우는 에이아이인데요. 이걸 보통 월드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아, 월드 모델이요?
네, 목표는 에이아이한테 뭐랄까, 인간처럼 기본적인 물리적 직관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공이 테이블에서 떨어지면 당연히 아래로 가잖아요.
그렇죠. 중력 같은 거.
네네, 그런 어떤 세상의 당연한 이치를 이해하게 만드는 거죠. 그 메타의 얀 르쿤 박사도 이걸 언급했었는데 이 월드 모델이 로보틱스의 새로운 시대를 열 거다. 그리고 막대한 양의 그 labeling된 데이터 없이도 로봇이 실제 작업을 도울 수 있게 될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죠.
데이터 labeling 없이도 가능하다는 점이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일 흥미로운 게 그 학습 방식인데요. 비지도 자기지도 학습이라는 걸 쓴다는 점이에요. 이게 뭐냐면 음, 사람이 막 글을 많이 읽으면서 문맥이나 의미를 스스로 깨우치듯이 V-JEPA 투는 사람이 일일이 이건 고양이야, 저건 자동차야 알려주지 않아도 그냥 엄청나게 많은 비디오 데이터, 한 백만 시간 이상 된다고 하는데요. 그걸 그냥 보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물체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패턴을 스스로 배우는 겁니다. 기존 방식하고는 확실히 다르죠.
와, 백만 시간이요. 정말 방대한 양인데 그걸 레이블 없이 스스로 배운다니 그 과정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네, 크게 보면 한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많은 비디오를 그냥 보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물리적인 상호작용이라든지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같은 뭐랄까 세상의 일반적인 규칙, 패턴을 학습하는 거죠.
일단 패턴을 익히고.
네. 그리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비교적 좀 적은 양인데요. 한 육십이 시간 정도 분량의 로봇 조작 데이터를 활용해요. 이걸로 특정 행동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예측하는 능력을 집중적으로 배우는 겁니다. 행동과 결과를 연결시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원리를 배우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행동과 결과를 연결하는군요.
맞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학습 효율성인데요. 이 모델은 예측 가능한 정보에는 집중하고 반대로 예측하기 어렵거나 불필요한 세부 정보는 좀 유연하게 무시해요. 그래서 기존 방식보다 학습 효율이 일 점 오 배에서 많게는 한 육 배까지도 향상됐다고 합니다. 효율이 정말 많이 좋아진 거죠.
육 배까지요? 와, 그 효율성 향상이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게 똑똑하게 학습한 V-JEPA two. 그래서 실제로 어떤 걸 할 수 있나요? 능력치가 궁금한데요.
네, 이게 물체의 움직임이나 상호작용 같은 거를 그냥 투디가 아니라 쓰리디 공간상에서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실제 로봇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처음 보는 물건을 집어서 특정 위치에 가져다 놓는 작업 있잖아요.
네, 집어서 놓기, pick and place라고 하죠.
네, 맞아요. 그 작업을 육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성공률로 해냈다고 해요. 이게 처음 보는 물체 대상이라는 걸 감안하면 꽤 괜찮은 성능이죠.
오, 처음 보는 물체인데도 그 정도면 상당히 준수한데요. 그럼 작동 방식은 어떤가요? 단순 작업이랑 복잡한 작업이랑 좀 다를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좀 단순한 작업의 경우에는 로봇이 할 수 있는 여러 행동 후보들을 일단 만들어요. 그 다음에 브이제이피에이가 각각의 행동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행동을 선택합니다.
아, 시뮬레이션을 미리 해보고 고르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좀 더 복잡한 작업, 예를 들어서 물건을 그냥 옮기는 게 아니라 아주 정확한 위치에 둬야 한다거나 할 때는요. 최종 목표까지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달성해야 할 시각적인 하위 목표, 서브 골을 설정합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계획을 세워서 실행하는 거죠. 진짜 말 그대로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생각하고 행동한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네요. 그럼 이런 능력들이 실제로 우리 삶에 적용된다면 어떤 분야에서 가장 유용할까요?
음, 적용 분야는 정말 다양할 것 같아요. 당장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집안일을 돕는 가정용 로봇이라든지 공장의 생산 라인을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산업용 로봇이 있겠죠. 그리고 또 도로 상황을 더 정확하게 예측해서 안전 운행을 돕는 자율주행차 기술에도 중요하게 쓰일 수 있고요. 증강현실 에이알 기기에서도 실제 환경과 가상객체가 더 자연스럽게 상호작용하게 만드는데 이 기술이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로봇, 자율주행, 에이알. 정말 폭넓네요.
네, 근데 이런 구체적인 응용 분야를 넘어서 더 근본적인 의미도 있는데요. 에이아이가 단순히 언어나 이미지 속의 패턴을 인식하는 걸 넘어서 실제 세상의 물리적인 맥락, 그리고 원인과 결과, 즉 인과관계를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현실 세계와 상호작용해야 하는 에이아이라면 반드시 갖춰야 할 능력이거든요.
그렇군요. 물리적 맥락과 인과관계 이해라. 에이아이 발전의 큰 흐름에서 중요한 단계라는 말씀이시네요. 아, 그리고 메타가 이걸 또 오픈소스로 공개했잖아요. 그것도 의미가 크겠어요.
네, 맞습니다. 모델이랑 코드를 공개했기 때문에 관련 연구를 하는 커뮤니티 전체가 이걸 활용해서 더 빠르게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겠죠. 일종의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트피스 투나 엠브이피 벤치 같은 새로운 벤치마크들도 같이 공개했는데 이건 에이아이의 물리적 이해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연구 활성화에 기여하겠네요. 물론 아직 완벽하진 않겠죠. 한계점 같은 것도 있을 텐데요.
그럼요. 당연히 한계도 명확합니다. 현재 이 모델의 물리적 추론 정확도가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해요. 이게 사람의 능력 보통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는데 거기에는 아직 한참 못 미치는 거죠.
아, 아직은 사람 따라가려면 멀었군요.
네, 그리고 지금은 주로 시각 정보에 의존하는데 앞으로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물체를 만졌을 때 촉각 같은 다른 감각 정보들을 통합하는 연구가 더 필요할 겁니다. 그래야 더 현실 세계를 잘 이해할 수 있겠죠.
다중감각 정보 통합이 다음 과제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경쟁 구도인데요. 구글 딥마인드도 지니라는 비슷한 월드 모델을 개발 중이고 다른 연구소들도 이 분야에 많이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월드 모델이라는 개념이 현재 AI 연구에서 굉장히 중요한 트렌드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경쟁도 치열하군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V-JEPA 투라는 모델은 방대한 비디오 데이터를 가지고 별도의 labeling 작업 없이 스스로 물리 세계를 학습하고 예측하는 능력을 키웠다. 그래서 로봇이나 에이아이가 실제 환경에서 이전보다 훨씬 똑똑하고 유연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돕는 어, 상당히 혁신적인 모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게 단순히 뭐 로봇을 좀 더 잘 움직이게 만드는 기술 그 이상이라고 봐야 해요. 에이아이가 정말로 이 복잡한 현실 세계를 제대로 이해하고 또 상호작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그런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인간 수준의 지능, 그러니까 소위 고급 기계 지능, 에이엠아이, Advanced Machine Intelligence로 나아가는 길에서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딘 거라고 볼 수 있죠.
고급 기계 지능으로 가는 길목이라 에이아이가 단순히 데이터 안의 패턴을 넘어서서 우리 세상의 그 물리 법칙 자체를 이해하기 시작한다는 게 앞으로 우리 일상이나 기술과 우리의 상호작용을 얼마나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을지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